안녕하세요. 숨뭉치입니다. 이른 아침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당신 안의 빛이 차분하게 깨어나기를 바라며 마음을 다스리고 에너지를 채우는 이백 개의 확언을 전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숨뭉치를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들리는 말들을 그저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당신의 오늘을 긍정과 자신감으로 가득 채워보세요. 오늘 내가 나에게 주는 말이 하루를 만듭니다. 실패는 다음 성공을 위한 발판입니다. 내 마음이 나의 현실을 만듭니다. 행동이 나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새로운 가능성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말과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나는 내 길 위에 있습니다. 모든 경험은 나를 위한 배움입니다. 이 순간이 나의 전부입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춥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실패는 다음 성공을 위한 발판입니다. 생각은 에너지를 만듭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나는 지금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감정은 길잡이입니다. 나는 오늘을 온전히 살아냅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내 안의 침묵은 지혜를 품고 있습니다. 말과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나는 내 길을 믿고 걸어갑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해 살아갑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입니다.
오늘도 삶에 온전히 참여합니다. 오늘 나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마음이 향하는 곳에 길이 열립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성장은 불편함을 지나 피어납니다. 평온함이 내 안에 흐릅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나에게 친절합니다. 나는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이끌어오는 자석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스스로를 믿는 순간 길이 보입니다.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세상은 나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우주는 나를 돕기 위해 움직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방향을 바꿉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입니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성장은 불편함을 지나 피어납니다. 긍정은 나를 성장하게 합니다. 멈춤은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자신감은 내가 나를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깨어있는 의식이 나의 현실을 만듭니다. 내 삶은 내 선택으로 아름답습니다. 고요한 마음이 나를 이끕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나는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삶에 온전히 참여합니다. 나는 우주의 흐름에 올라타 있습니다. 모든 경험은 나를 위한 배움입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행복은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일은 나를 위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나는 평온함 속에 중심을 잡습니다. 잠재의식은 내 편입니다. 내 삶의 방향은 내가 정합니다. 나는 내 목소리를 세상에 전합니다. 매일이 새로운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숨쉬는 이 순간이 축복입니다. 성공은 지금 이 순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내 삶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삶은 내 선택으로 아름답습니다. 숨쉬는 이 순간이 축복입니다. 나는 실패를 통해 배우는 사람입니다. 성공은 꾸준함을 사랑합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깊은 숨이 마음을 맑게 합니다. 행복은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미래의 나를 응원합니다. 성공은 꾸준함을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말하면 에너지가 실립니다. 감정도 흐름도 모두 나의 일부입니다. 오늘 내가 나에게 주는 말이 하루를 만듭니다. 실패는 다음 성공을 위한 발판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날입니다. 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도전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나는 빛나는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은 언제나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내 안의 침묵은 지혜를 품고 있습니다. 나는 두려움 대신 용기를 선택합니다. 모든 경험은 나를 위한 배움입니다. 지금의 나로 충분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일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선택을 존중합니다. 나는 진심으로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나아갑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이끌어오는 자석입니다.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에너지는 나의 믿음을 따라갑니다. 내 삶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갑니다. 숨쉬는 이 순간이 축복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할 때 세상이 반응합니다. 모든 일은 나에게 이롭도록 전개됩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행동이 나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이 곧 평화입니다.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입니다. 내 안에 침묵은 지혜를 품고 있습니다. 평온함이 내 안에 흐릅니다. 변화는 나를 위한 선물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입니다. 나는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나의 믿음이 세상을 바꿉니다. 행복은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도달합니다. 성공은 지금 이 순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리듬을 따라갑니다. 나는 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이 나를 이끕니다. 나는 오늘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입니다. 쉬어가는 것도 성장입니다. 집중은 내 에너지를 모읍니다. 내면의 소리가 나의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해 살아갑니다. 잠재의식은 내 편입니다. 집중은 내 에너지를 모읍니다. 나는 흐름을 믿고 따릅니다. 모든 일은 나에게 이롭도록 전개됩니다.
나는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선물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모든 경험은 나를 위한 배움입니다. 모든 일은 나에게 이롭도록 전개됩니다. 깨어있는 의식이 나의 현실을 만듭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춥니다. 숨쉬는 이 순간이 축복입니다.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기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느낍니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힘입니다. 도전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나는 하루하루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사랑과 용서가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해 살아갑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나의 믿음이 세상을 바꿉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은 나의 기본값입니다. 나는 고요함 속에서 나를 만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나는 나다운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이끌어오는 자석입니다. 행동이 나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나의 걸음은 늘 의미가 있습니다. 말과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잠재의식은 내 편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사랑과 용서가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나는 충분히 좋은 사람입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나는 사랑받기에 충분한 사람입니다. 집중은 내 에너지를 모읍니다. 나의 이야기는 내가 씁니다. 우주의 리듬에 나를 맡깁니다. 오늘 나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내 안의 직관이 가장 정확한 나침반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하루를 만듭니다.
희망은 내 선택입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이끌어오는 자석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나는 오늘도 빛나는 내가 됩니다. 모든 건 결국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오늘도 기회를 만납니다. 충만함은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기회를 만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삶은 나의 의도대로 만들어집니다. 나는 성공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자연은 나에게 균형을 선물합니다. 모든 일은 나를 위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하루가 온전히 펼쳐질 시간입니다. 확언으로 시작한 아침이 당신에게 따뜻한 기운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숨뭉치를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늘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